꺼삐딴 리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학습활동 내용 정리하면서 꺼삐딴 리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오십삼 쪽입니다. 학습활동 내용 학습 확인하는데요. 다음 일에서 육은 이인국이 겪은 일들을 그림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시간 순서대로 사건을 배열하며 소설의 줄거리를 정리해 봅시다. 그림에 어떤 것이 나와 있는지 살펴보면 첫 번째는 친일을 한 잘못으로 치안대에 끌려가는 것. 두 번째, 스텐코프의 혹을 제거하는 수술을 성공적으로 끝내고 그의 신임을 얻는 그림. 세 번째, 가족 모두가 일본 말만을 쓰는 등 한국 신민으로 지낸다. 그래서 국어 상용에 가라는 액자를 받은 그림. 네 번째, 소련군이 들어오는 상황에서 불안감과 막연한 기대감을 동시에 갖는다. 다섯 번째, 감방에 전염병이 돌자 임시로 응급치료실에서 전염병 환자들을 치료한다. 여섯 번째, 평소 신세지던 미국 대사관의 브라운에게 청자 화병을 주며 부탁한 일의 결과를 확인한다. 그래서 지금 순서대로 배열하라고 해놓고 육 번이 마지막이라는 거 제시해 주었는데요. 맨 앞에 와야 하는 거 몇 번일까요? 여러분이 먼저 적고 확인합니다. 적으셨죠? 맨 앞에 와야 되는 거 삼 번. 일제강점기하에 한국 신민으로 지냈던 거. 그렇다면 두 번째는 네, 사 번. 소련군이 광복 직후에 북한에 들어오게 되고 막연한 불안감과 기대감을 동시에 가졌던 일. 그 다음은 일 번. 치안대에 끌려가서 고초를 당한 것. 그 다음에는 몇 번일까요? 네, 오 번. 전염병이 돌자 응급치료실에서 일하고, 그 다음에 이 번. 스텐코프의 혹을 제거하고 신임을 얻고, 남한으로 내려와서 브라운에게 청자 화병을 주며 미국행을 부탁했던 일. 그렇다면 우리가 그림을 통해서 확인한 것과 관련 지어서 나 이인국은 어떻게 살아왔는지 정리해 볼까요? 라고 했는데요. 시간 순서에 따라서 정리를 해본다면 그냥 참고로 보셔도 됩니다. 사회문화적 배경과 관련하여 시간 순서에 따라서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살펴본다면 이인국은 사상범이라는 이유로 춘석의 입원을 거절하고 해방 이후 북쪽에 소련군이 들어오고 이인국은 치안대로 끌려가고, 그리고 감방에 전염병이 돌자 이인국은 응급치료실에서 일하게 되고, 또 이인국은 스텐코프의 혹을 제거하는 수술을 하고 그의 신임을 얻게 되고, 이인국은 스텐코프의 추천으로 아들을 소련으로 유학을 보내고, 그리고 일사후퇴 때 아내와 딸을 데리고 월남함, 남쪽으로 내려오는 것. 그리고 이인국은 딸을 미국으로 유학을 보내고 유학간 딸은 미국인과 결혼한다고 하고, 이인국은 브라운에게 청자 화병을 선물하고 미국행을 준비함. 이런 거 떠올리면서 그림의 순서를 정리하면 될 것 같고, 줄거리 정리하는 건 생략할게요. 오십사 쪽입니다. 목표학습의 내용을 확인합니다. 이 소설에 반영된 사회문화적 배경을 알아보고 이를 바탕으로 하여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일지 생각해 봅시다 라고 했는데요. 적어 보도록 하는데 일 번 가에서 다에서 알 수 있는 사회문화적 배경은 각각 무엇인지 짝과 이야기해 봅시다 라고 했는데요. 예문을 먼저 살펴보면 자타가 공인하는 모범적인 황국 신민의 공든탑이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결과를 가져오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이십구 쪽 열째 줄에서 열두째 줄. 잠꼬대까지 국어로 할 정도가 아니면 이 영예로운 기회야 얻을 수 있겠소 하던 국민총력연맹 지부장의 웃음 띤 치아 소리가 떠올랐다. 삼십일 쪽 넷째 줄에서 다섯째 줄에 나와 있는 내용을 제시해 주었는데요. 이인국이 국어 상용에 가라는 액자의 그 내용을 찢으면서 이제 떠올렸던 내용들이 떠, 그 드러나고 있는데, 여기에 드러나는 사회문화적 배경을 한번 말해봐라 라고 했더니 집에서도 일본어만을 사용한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아. 약간 친일적인 행동했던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 라고 말할 수 있고, 일본에 적극 협력하며 부와 권력을 누리려고 한 사람들이었겠지 이렇게 이야기한 장면을 예문으로 제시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본문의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당시 어떤 일이 있었을지 한번 적어봐라 라는 건데요. 어떤 내용인지 확인합니다. 문제 다시 확인합니다. 가에서 다에서 알 수 있는 사회문화적 배경은 무엇인지 짝과 이야기해 봅시다 라고 하였는데요. 가를 먼저 확인합니다. 아직 해방의 감격이 온 누리를 뒤덮어 소용돌이 칠 때였다. 이십칠 쪽 십사 행 친일파 민족 반역자를 타도하자. 이십팔 쪽 십이 행. 지금 가에 제시되고 있는 상황은 막 광복이 된 직후의 상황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부분에서는 광복이 되고 많은 사람들이 그 광복의 기쁨 때문에 거리로 나와서 만세를 외친다거나 하는 상황이라는 걸 추측할 수 있고요. 두 번째 상황은 광복이 되고 나서 이제 사람들이 친일했던 사람들 찾아서 벌 주려는 분위기가 드러나고 있는데요. 그 내용을 여러분이 쓰시면 되는데 참고로 이 내용을 보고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일본의 지배에서 벗어나 많은 사람들이 기뻐했을 거야. 일본의 지배 정책을 지지하고 옹호했던 이들을 찾아내, 찾아내서 처벌하려고 한 사람들도 있었겠군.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사회문화적인 배경들. 또 나. 해방 직후 이, 삼 일 동안은 자기도 태연하였지만 뻔질나게 드나들던 몇몇 친구들도 소련군 입성이 보도된 이후부터는 거의 나타나질 않는다. 그리고 괜한 소리, 제가 소련 바람을 쏘이고 와야 내게 허튼 소리 하는 놈들도 찍소리를 못할 거요. 어디 보란 듯이 다시 한번 살아봅시다. 그래서 지금 나에서는 해방 직후 얼마 되지 않아서 소련군이 북한으로 내려왔다는 것, 소련군이 주둔했다는 것 알 수 있고, 그 아래 상황은 소련군이 주둔하면서 소련군이 이렇게 많은 권력을 쥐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소련에 잘 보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 알 수 있는데요. 그런 내용으로 적어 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광복 후 북쪽에는 소련군이 들여와, 들어왔군. 소련군의 눈치를, 소련의 눈치를 보며 소련에 잘 보이려는 사람들이 있었을 것 같아. 이런 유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글을 통해서 그 글 속에 드러나고 있는 사회문화적 배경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자는 문제 확인하고 있는데요. 다의 내용 확인합니다. 맞은편 책상 위에는 작은 금동 불상 곁에 몇 개의 골동품이 진열되어 있다. 십이 폭 예서 병풍 앞 탁자 위에 놓인 재떨이도 세월에 때묻은 백작이다. 저것들도 다 누군가가 가져다 준 것이 아닐까 하는데 생각이 미치자 이인국 박사는 얼굴이 화끈해졌다. 지금 제시되고 있는 글 같은 경우는 육이오 전쟁 직후의 오십 년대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데, 남한에서 이인국 박사가 미국 브라운 대사에게 청자 화병을 선물로 가지고 간 상황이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가지고 갔는데 이미 브라운 대사의 집에는 수많은 우리나라의 골동품이나 문화재들이 놓여 있는 것을 보고 자기가 청자 화병을 가지고 온 것을 문화재를 유출한다는 부끄러움 때문에 얼굴이 화끈해졌다라는 표현보다 이미 많은 좋은 문화재들을 가지고 있는데 자기가 가지고 온 것이 조금 너무 부끄러운 것, 작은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 때문에 민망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시대적 배경은 육이오 전쟁 직후라는 것 확인할 수 있고, 이 부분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우리 문화재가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 많이 넘어갔다는 거 알 수 있고요. 육이오 전쟁 후에 남한에서는 미국에 잘 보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글에 드러나는 내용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 사회 문화적 배경 알아본다면 그냥 참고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어떤 부분이 있는지. 국어 상용의 가라는 표현이 나왔는데요. 이를 통해서 일제 강점기에 일제는 우리말을 쓰지 않고 일본어를 쓰는 가정에 상을 주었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거꾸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일제 강점기에 일본어를 쓰는 사람들도 있었구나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고요. 포도에 뒤끓는 사람들은 손에 손에 태극기와 적기를 들고 환성을 올리고 있었다. 지금 이 글을 통해서는 우리나라의 광복이 되고 나서 많은 사람들이 거리로 나와서 태극기와 소련기를 흔들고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소련기를 흔드는 이유는 삼팔선 북쪽에 소련군이 들어왔다는 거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방 직후 삼팔선을 기준으로 북쪽에는 소련군이 들어왔다는 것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대학을 간 나와 임상 경험도 신통치 않은 것들이 미국에만 갔다 오면 별이라도 딴 듯이 날치는 꼴이 눈꼴 사나웠다. 지금 이인국 박사가 미국행을 준비하면서 브라운 대사에게 이제 그 청자 화병을 선물로 주면서 생각했던 부분들인데요. 육이오 전쟁 후에 천구백오십 년대에 미국의 영향력이 상당히 컸다는 것 알 수 있는데요. 그래서 육이오 전쟁 이후에 남한에서는 미국의 영향력이 커졌다는 것 확인할 수 있다. 참고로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번입니다. 이인국이 각 상황에서 어떻게 살았는지 정리해보고 이인국의 삶의 태도가 어떠한지 써봅시다 라고 했는데요. 어떤 상황이 있었는지 살펴봅니다. 일제강점기 식민지 조선에서 어떻게 살았을까? 또 해방 직후 삼팔선 이북에서, 그리고 육이오 전쟁 이후 남한에서 이인국의 삶의 태도를 살펴본다면 일제강점기 식민지 조선에서는 모범적인 황국 식민으로 살았고 자신을 비롯해 가족 모두가 일본말을 사용했다는 것, 그리고 아이들을 일본 학교에 보냈고 자신의 병원에 온 사상범 춘석의 입원을 거절하였습니다.
또 해방 직후 삼팔선 이북에서는 감방에서 노어를 공부했고 스텐코프의 혹을 제거하는 수술을 했고 아들에게 노어를 공부하게 하고 소련으로 유학을 보냈다는 것 우리 확인했고요. 육이오 전쟁 이후에 남한에서는 영어 공부를 하고 딸, 딸을 미국으로 유학 보내고 자신은 미국으로 가기 위해서 브라운 대사에게 도움을 받고 그에게 청자 화병을 선물했다는 것 알 수 있는데요. 일제강점기 하에는 약간 친일을 하고 해방 직후에는 또 친소파로 부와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고 월남한 이후에는 또 약간 미국에 잘 보이기 위해 노력한 모습들이 드러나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서 이인국의 삶의 태도를 이야기한다면 부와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출세하기 위해서 노력한 인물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자신의 이익과 생존을 위해 행동하였다는 것, 그리고 기회주의자로 옳고 그름과는 상관없이 그때그때의 상황에 따라 변신하고 있다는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여러분 생각대로 적으셔도 좋습니다. 삼 번입니다. 일과 이의 활동을 통해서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일지 써봅시다 라고 했는데요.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바, 중심 생각, 주제를 적으시면 되는데 자신의 생존과 이익만을 위해 사는 삶, 비판 혹은 시대와 상황에 따라 빠르게 변신하는 기회주의자의 삶을 비판하고 있다는 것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대로 적으셔도 좋고 이인국을 비판한다는 거 알 수 있는데요. 이 번. 이 소설에 나타난 인물의 삶의 태도를 오늘날의 삶과 관련지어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생각 그냥 적어 주셔도 좋고요. 이인국과 동시대에 한국인들은 그의 삶의 태도를 어떻게 평가했을지 생각해 봅시다. 첫 번째, 여러분이 적으셔도 좋고 아니면 참고하셔도 좋습니다. 일제에 맞서 싸운 사람들은 친일에 앞장선 이인국의 삶을 친일파, 반역자라고 비판했을 것이다. 혹은 일제 강점기와 육이오 전쟁을 거-, 겪으며 어렵게 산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은 생각하지 않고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한 이인국을 비판했을 거다. 또는 기회주의적인 삶, 특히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은 처세를 사람들이 옳지 않다고 판단하지 않았을까. 음, 이 중에 하나만 적어주셔도 좋습니다. 두 번째, 이인국의 삶의 태도에 관해 자신의 생각은 어떠한지 써봅시다. 여러분의 성-, 생각을 한번 직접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참고한다면 <laughs> 참고하는 내용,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이익을 쫓으며 산다. 하지만 이인국처럼 옳지 않은 일을 하면서까지 이익을 얻으려고 하는 것은 분명 잘못된 행동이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쓰셔도 좋고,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려는 태도나 위기의 순간에서 살아남으려고 노력하는 태도는 훌륭하다. 하지만 이런 태도로 보다 가치 있는 일을 하며 살았으면 좋았을 것 같다. 약간 음, 긍정적인 면도 한 부분 언급해주고 또 아쉬운 부분도 이야기를 했는데요. 여러분 생각은 어떤지 적어주셔도 좋고 이 중에 하나 적으셔도 좋습니다. 삼 번 내용입니다. 오늘날에도 이인국과 같은 삶의 태도를 지닌 사람이 있는지 생각해 봅시다. 있다면 어떤 면에서 그러한지 말해 봅시다 라고 하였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을 적으셔도 좋습니다. 이인국과 같은 삶의 태도를 가진 사람. 그럼 참고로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말이나 생각을 쉽게 바꾸곤 한다. 상황에 따라 말을 바꾸기도 하고 현재 속한 집단이 자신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판단하면 쉽게 다른 집단으로 떠나버리기도 한다. 혹은 정도는 다르지만 많은 사람이 이기적으로 살고 있다고 생각한다. 경쟁사회에서 살아남으려고 또 경제적으로 넉넉하게 살려고 상황에 따라 자신에게 유리한 쪽으로만 생각하고 행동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인국이 상황에 따라서 약간 이렇게 음, 부와 권력을 누리기 위해서 권력이 있는 집단에 약간 아부하려는 태도가 드러나고 있고 상황에 따라 이렇게 변신하는 모습, 출세를 따라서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 모습과 관련지어서 지금 해석하고 있는데 여러분 생각은 어떤지 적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십팔 쪽부터 있는 한 학기 한 권 읽기 내용 생략하고요. 우리 육십팔 쪽에 단원의 마무리 내용 확인하고 갈게요. 사회문화적 배경을 바탕으로 하여 작품 이해하기. 작품의 사회문화적 배경에 관한 설명이 맞으면 O, 틀리면 X에 표시해보자. 여러분이 표시를 해보시는데요. 작품에 직접 드러나는 경우는 없다. 오엑스. 사회문화적 배경이 작품에 직접 드러나는 경우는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히 있죠. 직접 작품에 드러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없다라는 말은 틀렸고요.
작품의 창작 배경으로 작용할 수 있다. 오엑스. 당연히 창작 배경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육이오를 겪고 나서 육이오의 상황을 드러내기 위해서 작품을 창작할 수 있습니다. 화자나 등장인물의 말과 행동, 사건 등을 통해 파악할 수 있다. 오엑스. 당연히 있죠. 우리가 그래서 음, 꺼삐딴 리 속에서 여러 가지 상황을 통해서 우리가 사회문화적 배경 파악해 보고 인물의 태도도 파악해 보았습니다. 이 단원에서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하여 작품이 창작된 사회문화적 배경을 정리해보자 라고 하였는데요. 여러분 적어 보시는데 까마귀 눈비마자는 조선 초기 세조가 왕위에 오른 사실을 배경으로 하여 시인이 단종을 향한 자신의 머는 변하지 않을 것임을 표현한 시조이다. 그래서 까마귀 눈비마자 같은 경우는 단종 복위 사건 계유정난이 그 사회문화적 배경으로 작용하고 있는데 자신의 머는 충성심 혹은 자신의 마음은 변하지 않을 것임을 표현한 시조입니다. 두 번째, 들판이 적막하다는 아름다운 들판에 메뚜기가 없다는 화자의 깨달음을 바탕으로 하여 뭐가 파괴된 현실을 드러낸 시이다. 네, 생태계가 파괴된 현실을 드러낸 시입니다. 그래서 환경보호 문제에 대해서 조금 생각하게 하는데 농약을 너무 과다하게 사용해서 메뚜기가 사라져가고 있는 상황들이 드러나고 있고요. 꺼삐딴니는 언제부터 육이오 전쟁 이후 천구백오십 년대까지를 배경으로 하여 시대와 상황에 따라 약삭빠르게 행동하는 기회주의자의 삶을 비판한 소설이다. 시대적 배경 이야기한다면 일제강점기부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육십팔 쪽 단원의 마무리 정리하기. 오늘날의 삶에 비추어 작품 감상하기 확인합니다. 보기에 단어를 참고하여 오늘날의 삶에 비추어 작품을 감상하는 것의 의미를 정리해보자 라고 하였는데요. 보기에 상황, 성찰, 가치가 드러나고 있는데 적절한 거 찾아서 적어주시면 됩니다. 시대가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뭐나 현대인의 관점을 새롭게 평가될 수 있는 무엇을 발견할 수 있다. 당연히 가치, 변하지 않는 가치를 발견할 수 있다. 과거의 삶을 통해 오늘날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무엇의 기회가 될 수 있다. 성찰의 기회가 될 수 있다. 또 작품을 자신의 무엇에 비추어 주체적으로 감상하는 능력을 기를 수 있다. 자신의 상황에 비추어서. 그리고 육십구 쪽은 생략합니다. 여러분 점검해 보시고요. 오늘은 꺼삐딴 리 학습 활동을 통해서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단원을 한번 쭉 살펴보았으니까 꺼삐딴 리에 드러나는 사회 문화적 배경 파악해 보시고 이에 따른 이인국의 대응 방식은 어떠했는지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스스로 정리해 보라는 걸 우리 다 살펴봤는데 머릿속에 떠오르는지 정리해 보라는 의미입니다. 고생하셨고요. 다음 주 학교에서 뵙겠습니다.